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한 기업, 함께 만나볼까요? 산업의 발전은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줬죠. 하지만 석유, 석탄, 천연가스 등을 사용하면서 대량으로 발생한 탄소는 하늘로 올라가 지구를 둘러싸는 바람에 대기의 열이 우주 공간으로 나가지 못하고 결국 지구의 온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지구 온난화가 계속될 경우 얼어있는 땅이 녹아 삶의 터전이 물에 잠길 수 있고 생태계 변화로 동식물이 멸종될 수 있죠. 이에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찾아간 이곳 역시 집, 기업 등에서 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도록 시설을 개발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 기업 중 한 곳인데요.
저희 회사는 전력 절감 장치를 만드는 회사고요. 전력 절감이 필요한 거는 전 세계적으로 탄소 배출권을 줄여야 되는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각 가정이나 사업장에서는 전기를 줄여서 써야 그게 바로 그 금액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대두됨을 알고 저희는 전력 절감 장치를 생산하는 기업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을 위해 에너지를 절약해야 한다는 것은 모두 알고 있을 겁니다. 이에 회사에서는 매일 사용해야 하는 전력을 절감할 수 있는 장치를 개발하고 직접 생산하고 있다고요.
한전에서 전기를 공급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220V 플러스 마이너스 약 6%. 그러면은 207V에서 233V인데 저 남아도는 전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거를 좀 줄여주고 특히 그 안에 핵심 부품인 고효율 상호 유도 리액터라는 게 들어가는데 밖에서 들어오는 고조파 45, 50Hz, 55Hz 들어오는 고조파를 죽여주는 역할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모타 같은 게 기동할 때 기동 전류가 5, 6배를 올라갑니다. 그럼 그걸 줄여주는 그런 리액터 역할을 하고요. 복합적으로 전기의 질서부터 양을 줄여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기존에 병렬로 연결해 사용하던 역율 조정 장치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직렬로 연결해 소비 전력을 줄여주는 장치인 고효율 상호유도 리액터를 개발한 건데요.
저희 회사는 이제 그 절전율이 약 10% 플러스 마이너스 2% 정도. 왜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느냐면은 설비 쓰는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절전율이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제 전문가인 저희들이 가서 측정을 해보고 분석을 해보고 그렇게 해서 몇 퍼센트 정도 나오겠다고 제안을 드려서 나중에 절전기를 설치하고 계약을 하고 설치를 합니다.
오랜 연구와 노력 끝에 친환경 전력 절감기에 필요한 기술을 연마하고 제품으로 완성시킨 회사. 그 과정이 결코 쉽지만은 않았다고요.
고효율 리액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절전기니까 자체적으로 전기를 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고효율 리액터를 만들기 위해서 자재 선정도 오래 걸렸고, 그 다음에 또 감는 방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특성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걸 시험하고 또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고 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놀라운 전력 절감기의 성능으로 네팔 정부는 물론 네팔의 회사와 MOU를 체결해 전력을 생산하고 공급하게 됐다는데요. 네팔을 시작으로 필리핀에 4대를 수출해 현재 국제 특허를 진행하고 있고 두바이와도 수출 협약이 완료된 상황이라고요.
지금 현재 네팔은 시청, 그 다음에 어떠한 학교 건물, 그 다음에 국영기업 이런 데 시범 설치가 돼가지고 지금 계속 테스트를 해주고 왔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인접한 인도, 그 다음에 지금 또 두바이, 스리랑카 이런 곳들을 주로 지금 계속 접촉을 하고 있고, 필리핀에도 약 4대 정도가 나가서 지금 현재 테스트 중이고 4월쯤으로 오다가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저압 전력을 사용하는 어떤 곳이든 적용해서 활용할 수 있다는 고효율 상호유도 리액터. 네팔 등을 시작으로 동남아시아 등 전 세계에 전력 절감 장치를 수출하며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절감의 효과를 전 세계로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네팔 정부에서 공장 부지 에너지 정책 자금 및 세제 혜택을 지원하는 조건을 제시받았습니다. 국내 판매도 중요하지만 해외에 구축해 놓은 네팔, 필리핀, 두바이, 인도 시장을 기점으로 주변 국가에 판매 수출을 하고자 각 나라마다 전기의 특성에 맞게끔 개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탄소 중립과 전기 절감의 큰 시장에 나가는데 앞장설 계획입니다.
탄소 중립의 에너지 대전환 시대를 만들기 위해 선두에 선 기업, 지구를 살리는 데 큰 힘이 되어주길 기대하겠습니다.